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야, 근데 이뽀야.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다 동갑인 거지?
어.
응.
와, 959595네.
니네 생일 언젠데?
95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렇게 순실이 불우한 애들이 많아?
니네 생일 언제냐고.
나 8월.
니네 생일 언제? 8월.
나도 8월.
8월. 운명이네.
결이랑 나랑 생일 하루 차이나.
맞아, 하루 차이야.
운명이네.
응.
지린다. 운명이네.
응. 내가 쟤보다 오빠야, 그래서.
진짜 짜증나긴 해.
네, 오빠.
아, 씨발, 뭐야, 넌.
너무 좋겠다. 오빠.
야, 너 생일 언제냐, 11월?
11월인데 오빵.
이뻐, 그러지 마. 미안해. 내 미안하다. 나 진짜 반성하고 있어.
<laughs>
진짜 미안.
야, 요즘은 나 보는 애들마다 진우 같은 반응이라서 뭐랄까 맛있다. 내가 뭐 말만 하면 아! 말해라. 그리고 내가 이제 뉴진스 노래 이런 거 부르고 있으면 아!
응.
알았다! 알았다! 그만해라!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부르길래?
나 그냥 부르는 건데.
그걸
그래서 다른 사람이 부르면 아무 말도 안 함. <laughs> 개화남.
뭐야, 도대체.
어, 얘들아, 나왔어.
야, 근데 소리가 이게 무슨 소리니, 진우야?
이거 마사지건.
드르르.
<laughs>
진우야 드르륵 하는 소린 괜찮은데 입에서 나는 소린 좀 참아.
이뽀, 이뽀야?
<laughs> 상황이 이상해질 것 같아가지고.
이뽀야, 그게 무슨 소리니?
그건 참아줬으면 좋겠어.
아, 근데 이런 거 마사지건으로다가 근육 뭉친 데 풀어주면 효과 있는 거지, 이거?
아니,
응.
마사지건 헤드 부분에 뭔가 동그랗게 뭐 달려있거나 그러잖아. 그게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그 동그란 거 없이 그러면 저기 하는 거야?
그냥 조지고 있는데? <laughs> 다리 아파서.
쉽지 않네. 하드한데?
쉽지 않네. 뭐라고?
아니 너무 하드하게 쓰는데? 딱딱할 거 아니야 그러면.
아프겠다.
그러니까.
이뻐야.
<laughs>
입꼬리 내려, 이뻐야.
<laughs>
아, 나 요즘 자제하고 살아서 너무 심심하단 말이야.
지랄 말고, 이뻐야.
네 방송 좀 가지고서 던져봐도 될까?
안 되지.
야, 진우 방송 가지고 투포환 할 사람. <laughs>
아니, 아까 나는 이제 술 취한 친구한테 뽀뽀 당해봤다 이 말 한마디 했다가 잔소리 오지게 들었어.
술 취한 친구랑 뭐라고? 남잔데 여잔데.
여자.
오히려 좋을지도.
어?
입에다?
<laughs> 어. 이게 뭐야? 그게 무슨 반응이니? <laughs> 이거
이뻐야.
여자.
난 뽀뽀만으로 멈추는 건 싫어.
여기서 진우 안마기 소리가 너무
<laughs>
진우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아니,
진우야 좀 책상 밑으로 써봐. 안 들리게.
아파서.
책상 밑으로 가면 방송 중에 그게 무슨 짓이니?
아니.
아니, 이거 효과 있는 거 맞아? 그냥 존나 아픈데?
원래 아프면서 풀어지는 게 맞지.
아니, 근데 안 풀어지는 거 같은데? 그냥 아프기만 해.
그거 없으니까 그렇지.
뭐가 없어?
뭔가 그 동그란 거.
아, 헤드? 아, 맞아. 그거 없어. 그냥 플라스틱으로 조져버렸어.
헤드가 너무
그냥 내 다리.
그럼 아프지 당연히.
아니, 이게 그 원래 있었는데 우리 형 여기다 치웠나봐. 뭐 바꾸다가.
그럼 거기다 휴지라도 돌돌 말아가지고 해.
그 효과 있는 거 맞냐?
진짜 그만. <laughs>
야, 방금 뭐냐?
야, 3단 고음 뭐야?
3단 고음 아니냐?
<laughs> 아니 이 새끼 일부러 마이크 옆에서 하고 있다니까 지금?
아니야, 진짜 아니야.
말이 안 된다고 이게. 목소리보다 크게 들린다고 그 소리가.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 이게 원래 소리가 커.
너 즐기는 거지 이 정도 뭐.
아니 제일 아픈 부분에 풀어주고 싶거든? 근데 거기 닿기만 해도 존나 아파가지고 이거 씨.
살살 해봐. <laughs> 소리 작아지는 거. <laughs> 살살 해봐 하니까 바로 두루루루루. <laughs>
강도를 줄였습니다.
그런 거 같아요 소리가.
사람들은 그러면 이거 ASMR 듣고 있는 거네. 와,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진짜 신박할 것 같긴 해. 김진우 허벅지에 마사지건 쏘는 ASMR.
근데 묘하게 기분 나빠.
<laughs> 진짜 신박하긴 하다.
<laughs>
누가 그런 걸 녹음하겠냐고. 내가 볼 때 근데 그거 올렸는데 너 조회수 잘 나오잖아. 넌 큰일 났다 너.
왜?
내가 볼 때 그 사람들은 마사지건을 보고 온 게 아니야.
그럼 뭘 보고 왔는데?
진우의 허벅지를 보고 온 거겠지. <laughs> 앞뒤 워딩 중에 앞에를 보고 온 거겠지.
<gasps>
넌 그러면 큰일 났다.
근데 이뻐야, 넌 운동 오랜만에 해도 안 배기냐 너? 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즐겨.
그만해야겠다. 나 다리 부러질 것 같아.
그래, 잘 생각했다.
이제 좀 고요하지 얘들아? 그래서 우리 이제 뭐 할까 얘들아? 나 오늘 억티브로 게임 하나 해야 되는데 뭐해?
하하, 난 9시에 방송 키러 가야지.
9시에 방송 키고 뭐 할까 이뻐야 우리?
하하, 나는 컨텐츠가 있단다. 하하.
무슨 컨텐츠인데 나도 같이 하면 안 돼?
미친놈이네.
재밌게.
하하.
뭐 할 건데?
직업 써달라 그래서 투수라한테.
아니 사람들 직업에 뭐가 그렇게 관심이 많아. 뭐 직업 굳이 그렇게 막 물어봐야 돼? 님들 직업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채팅창에 다 나올 텐데 지금. 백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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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수요. 대통령이요. 저 새끼 뭐야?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Cause I like boy.
이뻐야, 넌 직업이 뭐야?
돈 버는 백수?
오, 돈 버는 백수.
오, 이뽀의 여자친구 자리 남아있을 거야.
요즘 그 자리 노리는 사람이 많네. 남자친구는 안 들어오고. 씨발.
<laughs> 나 정도면 경쟁력 있지 않을까?
요리 잘해?
나? 잘하지.
그럼 생각해볼 만한데.
<laughs>
<clears throat> 일단 민결이는 경쟁 빡세지.
결이 남자친구? 노리고 있는 거야?
내 남자친구 자리 안 빡세.
존나 빡세지.
해봤어? 왜 어떻게 알아?
박준석도 있고.
박준석이 왜 있냐고.
아까 결이야 하던데?
<laughs>
뭐 비슷한 맥락 아니야? 아 존나 아파 허벅지 진짜. 아 에이씨, 몸이 지랄이네. 목 아프고 허벅지 아프고 진짜.
진우야, 그럴 땐 쉬는 게 어떻니? 방송은 하지 말고.
안 돼. 아니야.
진우야, 그럼 혼자서 잔잔바리 방송을 하는 건 어떻니?
안 돼. 민결이 데리고 뭐라도 해야 돼. 억티브 해야 돼.
나 근데 미각이 진짜 둔해서 상한 거 구분을 못함, 음식.
그게 무슨 미친 소리니?
그래서 나 항상 상한 거 먹고 탈 많이 남.
이뽀 앞에서 그런 얘기하지 마 너.
아?
이뽀는 음식을 장난으로 생각하지 않아.
응.
아, 그래? 그럼 뭐라 생각하는데?
내 삶의 이유? 음식이라는 존재가 사람으로 존재한다면 난 결혼 갈길 거야.
어떤?
그럼 이제 이뽀랑 결혼하는 남자는 음식 같은 존재야?
나한테는 음식이지 뭐. <laughs>
응?
이뽀야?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물어봐서 대답해준 거잖아. 물어봤잖아. 물어봤잖아.
<laughs> 그만큼 소중하다는 거지.
<laughs> 그럼 소중하다는 얘기 중이었잖아. 난 음식이 소중하니까.
그치.
어허.
씨발.
아, 맛있다.
무슨 대화를 하고 있는 걸까? 나 이러다가 또 민결이한테 호스팅하고 그냥 잠 때리러 가버리면은.
아, 제발.
하하, 모든 트위치 스트리머들의 꿈 김진우한테 호스팅 받기.
아, 제발. 진짜 미안해.
오늘 민결이 씨가 당첨되었습니다.
뭐라도 할게. 내가 뭐라도 할게, 진우야. <laughs> 뭐 할까? 뭐 할까? 유튜브 각 뽑을까?
하하.
<laughs> 무슨 얘기 할까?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진우는 왜 여친이 없을까?
그 씨발 저번에 했던 거잖아.
<laughs>
너 그거 맨날 하는 거잖아 그거.
아씨, 이제 뭐하지? 원툴 막혔다, 이제.
그러면 조금 변형해서 사용하자. 진우는 왜 가정을 꾸릴 수 없을까?
진우는 왜 결혼을 못할까?
아니 근데 니네 뭐 결혼한 것처럼 얘기하냐 근데?
왜 그럴까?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 진우가 눈이 너무 높은 게 아닐까?
나 정도면 눈 높아도 돼.
<gasps> 자존감 높은 모습 보기 좋아요? 아주 진우예요?
진우 안경에다 자물쇠 달고 싶다.
진우야, 안경 좀 봐.
근데 눈 높다는 게 정확히 뭐임?
까다롭다는 거지 뭐.
여자를, 그치. 이것저것. 외형으로나 내형으로나.
이빨도는 안 돼.
니가 뭔데 이씨. 니가 뭔데?
<laughs>
니가 뭔데 너 뭐 돼? 뭐 되는 게 있어?
나 진우, 나 진우,
<laughs>
니 뭐가 있냐고.
나 진우.
진우야, 너 이상형이 뭐야?
내 이상형?
뭔가 안 봐도 이것만은 꼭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사납지 않은 사람. 이빨도는 안 돼.
어쩌라고 어쩌라고. 가만히 있었잖아.
이뻐 존나,
어쩌라고. 너 뭐 되냐고.
이뻐 존나 사나움.
죽어버려 죽어버려.
근데 <laughs>
뻑큐 먹어버려. 나도 너 싫어. 나는 먹을 맛이 있는 사람이 좋아. 너 존나 맛없어 보여.
뭐라고? <laughs>
이겼다. <laughs>
이뽀는 이상형이 뭐야?
나? 안경이 잘 어울리는 남자.
오, 오.
꺼져.
<laughs>
하, 이거 또 개빡치게 하네 이 새끼야. 너 거울 봐. <laughs>
오.
꺼져 이뻐야.
너 거울 보라고.
<laughs> 채팅창에 쫀득이라는데.
아 진짜 개짜증나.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의무로 쓰는 사람 말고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laughs>
준석이도 시력 좋아.
열받게 하지 말라고.
<laughs>
그리고 나보다 어깨가 커야 함.
그럼 그건 다 아니야?
진우가
<laughs>
야, 조금만 이게 뭐 펌핑하면 진우 정도는 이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단 프리닌 제꼈어.
지금도 이길지도.
김진우도 곧 제낄 수 있을지도.
몸 좋은 남자 좋아하는구나.
아니, 어깨가 크면 돼. 왜냐면 이제 둘이 다니는데 내가 더 어깨 크면 좀 그렇잖아.
음. 그럴 수가 있냐고 애초에.
말했잖아. 내가 프리닌 제꼈다니까.
오피셜 맞아?
일단 걔랑 나랑 운동할 때 같은 분한테 받을 때 내가 프리닌보다 좀 더 상체 힘이 세다 그랬어.
음흠. 힘센 거랑 그거랑은 좀 다르지 않나?
그건 프레임의 문제기는 하지.
그러니까 걔는 프레임이 이제, 나는 프레임이 이제.
음.
아구이뽀 프레임 미쳤네.
이뽀가 진짜 실업금 쩌나 보다.
압축 안 돼 있는 걸걸 그냥? 압축 없이 그냥 실전 근육인 거 아님?
압축 좀 되지 좀.
아니 근데 그 겉으로 보기엔 되게 골격 되게 작아 보이던데 이뽀는.
네가 나를 보지 못해서 그래.
어차피 뭐 다다음 주쯤에 보기로 했으니까 뭐 그때 보면 되겠지.
맞아. 그때 한번 만져봐야겠다.
응?
응?
뭐 어디 만지고 싶은데?
어깨.
진우 유튜브를 위해 참을게. <laughs>
너 왜 웃냐 이뽀야? 입가에 미소 너무 가득해.
<laughs>
재밌다.
뱀맨따.
뭐 사다 줄까? 일본 가서?
나 피카츄.
피카츄를 사올 순 없어.
일본 어디 가는데?
후쿠오카.
오, 좋은 곳 가네.
뭐 사다 줄까? 먹을 거나 아니면 약이나. 거기 두통약이 그렇게 좋다더라.
우리 그거 사달라 하자, 진우야.
뭐?
여드름에 바르는 연고.
그게 뭐야?
진짜 유명한 연고 있는데, 일본에. 이름 뭐지?
적어주면 내가 사다 줄게.
진우랑 나랑 얼굴 막 뒤집어졌거든.
아, 둘이 같이 쓰면 되겠다. 그럼 하나만 사올게.
페어아크네, 페어아크. 뭐라고?
하나만 사올게. 둘이 같이 쓰면 되겠다. 그지?
그 자리에서 난 바로 가위로 반 잘라서 <laughs> 비닐봉지에다가 <laughs> 소분해버려, 그냥.
<laughs> 어.
아구이뽀 씨발 싸움 잘하는 것만 아니었으면 존나 지랄하고 싶은데.
<laughs> 진우 방송 던져버릴게.
내가 씨발 싸움을 존나 잘해가지고.
진우 방송 저 멀리 던져버릴게.
<laughs> 김진우 목 아파서 <laughs> 소리 못 지르는 거 개웃기네.
<laughs>
상태 안 좋을게.
<laughs>
함부로 초대하지 말라고 알겠어?
네가 채팅창에서 어그로 끌었잖아.
함부로 초대하지 말라고. 하지만 하고 싶었어.
하지만 이뽀가 있어서 행복하다.
네가 심심해 보이는걸.
그래도 나를 초대할 땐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초대하도록.
오늘 목 아프니까 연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이따가 민결이한테 시청자분들 던지고 봐야겠다 그냥.
아 제발.
<clears throat>
나 진짜 할 거 없음.
좋겠다.
오늘 이뽀 콘텐츠 하는데 이뽀한테 몰아주자.
아니야, 나 던져버릴게. <laughs>
아구이뽀가 다른 사람들을 책임질 수 있을까?
죽어버릴게.
이 시청자들 대부분 매워서 탈주할 듯?
죽어버리면 그만이야. 결이도 뒤질게.
죽지마 결이야.
왜?
그냥.
지금 내가 빠져야 될 타이밍.
아니야. <laughs> 여기서 네가 빠지면 진짜 이상해져.
발사!
안 돼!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laughs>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